쵸파가 병원을 가요. 이동장 귀엽죠? 눌리지 않는 편안함. 내려오세요. 나오세요. 아헤이, 아줌마. 그만. 그치? 우리 아줌마 많이 컸죠? 우리 쵸파? 아, 기침도 하고 이래가지고 건강검진이랑 이런 거 받으러 갑니다. 지금 애기 상황 파악 중 혼자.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아무것도 몰라. 너 똥 싸? 아이고, 야, 똥 싸면 어떡해. 어구나. 야.
그냥 이 개월 십팔 일령에 삼백오십오면은 정말 잘 크고 있네요. 약간, 약간 좀 과성장 느낌?
아, 진짜요?
<laughs> 좀, 좀 빠른 느낌?
<laughs> 큰일 났네.
음, 나중에 오 개월 정도 되면은 다이어트 생각해야 될 수도 있겠는데?
큰일 났네.
얘는 왜 어린 나이인데 이렇게, 얘는 체크를 좀 해봐야 되겠는데? 귀 안에 왜 이렇게 젖은 습식의 귀지들이 막 이렇게 가득 있죠?
그러게요. 그러게요.
요건 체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뭐지?
요거는 좀 도말 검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네.
지금 마취 재우고 깨우고 하는 사이에 기침하거나 한 적은 없어요, 아직은.
네.
네, 잠깐만 기다리세요.
귀에 뭐가 있어.
귀는 귀 청소 다 했고 깨끗하게 귀 이제 약 다 넣고,
네. 어.
여기 보면은 요렇게 동글동글하게 세균들 있죠.
네. 네.
요것들 지금 다 귀에 지금 제가 체크한 건데 귀에서 세균들이 이렇게 막 나오거든요.
세균성 뭐 그런 거.
좀 엄밀하게 따지면 세균성 외이도염은 맞는데, 그래서 아직은 어리고 그 다음에 귀 전체 지금 막 문제가 되거나 하는 상황은 아니니까 항생제 귀약이랑 항염증 연고 적용해놨거든요.
네. 네.
그것만으로도 이제 꽤 많이 줄어들긴 할 거고요. 일단 호흡기 질환이 의심돼서 왔는데 다른 거 일단 체크하면서 다른 것들 일단 설명드렸고,
네. <laughs> 네.
조심히 들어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요거.
간호사쌤이 이렇게 그려줬어요. 귀엽죠? 근데 약 먹기를 이렇게 싫어할 줄은 몰랐는데. 귀여워가지고 말이야.
어쨌든 이제 집에 가봅시다. 아, 사실 나 너무 배고프고 지금 저 여기 한 시 반에 왔는데 지금 시간이 세 시 삼십구 분이에요. 진짜 오래 걸렸어요, 생각보다. 한 육 개월 뒤에 한 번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 귀에 있는 것도 그렇고. 엽떡을 샀고요. 집에 가서 엽떡 먹을 거예요. 벌써 밖에 나온 지 다섯 시간 반이 지났어요. 아주 그냥 힘들어 죽을 것 같아. 아마 쵸파가 더 힘들었겠죠. 울렁울렁 거렸으니까. 도착했어요. 쵸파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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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 따가워라. 밥 줄게. 안 먹네. 배고플 텐데 안 먹네요. 제가 배고프니까 저 밥 먹을게요. 음, 맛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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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맛있다. 난 김말이가 제일 좋아. 입 벌려. 에헤이. 아이고 잘했어요. 아이고 잘했어요. 안팅하느라 바빠. 안팅이 바빠. 야, 내가 네 약 먹이다가 나 땀이 난다, 야. 기침을 조금씩은 하는데 이게 막 엄청 자주 하는 건 아니고 하루에 한두 번? 약간 완전 아픈 건 아니고 그냥 조금 기침이 하고 싶었나 보다로 추측 중이에요. 아무것도 모르고 끌려 나온 쵸파양. 얼굴 보여줘. 쵸파가 나이를 더 먹기 전에 어릴 때, 조금이나마, 조금이라도 더 어릴 때 사진 남겨주고 싶어서 예전에 저 증명사진도 찍고 프로필 사진도 찍었던 메멘토 스튜디오로 갑니다. 작가님도 이제 동물 증명사진 같은 거 찍어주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그럼 쵸파 증명사진 찍어달라고 해서 지금 가고 있어요.
고슴도치 실제로 처음 봐요.
아, 진짜요? 이따 만질 수 있어요.
아, 귀여워. 나온다, 나온다. 안 나오네.
약간 밀당이에요, 여기 앞에서. 하늘색도 잘 어울리고 핑크도 잘 어울리긴 해요. 그레이인가요?
약간
회색 핑크 라인.
네.
요 컬러, 요 컬러는
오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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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잘했는데?
귀여워. 증명사진이니까 얼굴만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? 아, 근데 발 나오는 게 좀 아쉽다.
이거 지우면 되지.
아, 지워줘요? 오, 오, 대박.
아, 귀엽다.
<laughs> 어, 너무 귀여워. 전 좋아요.
이렇게? 그러면 하나는 이렇게 할게요.
네. 네네. 너무 귀엽잖아? <laughs>
와, 너무 부담스럽고 좋네요. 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 쵸파씨도 수고하셨어요? 쵸파님? 화가 나신 쵸파님? 인사해야지.
근데 너 지금은 가만히 있는다.
안녕히 계세요.
되게 얄밉다, 야. 지금 되게 가만히 있네. 어머, 이렇게 잘 보네. <laughs> 무슨 일이야.
안녕히 계세요. 미로미 잡수시고 쉬시는 중. 아니, 먹는 걸 찍으려고 그랬는데 다 먹었네?
똥 싸는 거야? 배변 활동이야? 왜 이렇게 꿀렁거려?
똥 안 싸는데? 아니야. 그냥 이렇게 숨 쉬는 거야. 이러고 숨, 이러고 숨 쉬는 쉬는.
평상시 영주랑 비슷한데?
<laughs>